등기우편, 우체국 방문 없이 어떻게 보낼 수 있을까?
음,
얼굴이 왜 그렇게 울상이야? 무슨 일 있어?
입시 원서를 등기로 보내야 하는데
우체국 가면 되잖아.
갈 수 있으면 벌써 갔지. 어, 점심시간에 가긴 너무 멀고 주말엔 문을 안 열잖아.
으이그, 간단한 문제구만. 뭘 그렇게 고민하고 있어.
응? 좋은 방법 있어?
무인 우편 창구는 우체국뿐만 아니라 공공장소에도 설치되어 있다고.
무인 우편 창구? 그게 어디 있는데?
우체국 어플에서 무인 창구 위치를 찾을 수 있어. 학교 앞 빌딩에 있다. 점심시간에 가자. 짜잔!
우와!
이게 무인 우편 창구야.
어, 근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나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내가 차근차근 알려줄게. 우선 원하는 우편 서비스를 선택해. 보내는 사람의 우편 번호, 이름, 연락처를 입력. 우편물에 꼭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 주소를 기재해야 해. 다음은 받는 사람의 우편 번호, 이름, 연락처를 입력. 발신, 수신인의 정보를 확인하고 발송 방법을 선택. 급한 우편물이라면 이길 특급. 우편물을 반대로 뒤집어서 접수구 오른쪽 모서리에 넣어주고 화면을 보고 주소가 제대로 나왔는지 확인. 원하는 결제 방법을 선택. 우리는 카드로 결제하자. 선택한 결제 방법에 맞게 결제를 진행하면 돼. 증지 부착은 기계가 알아서 해준다고. 이제 영수증만 뽑으면 끝.
우와!
우체국 방문이 필요 없는 등기우편 보내기. 무인 우편 창구만 기억하면 된다고.
무인 우편 창구 최고!